저는 차별금지법 제정을 촉구하면서 국회 앞에서 단식투쟁 오늘로 십 일차인 미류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저희가 농성을 시작하고 나서 차별금지법 제정 반대하는 분들이 또 그렇게 열심히 이제 피켓 시위를 주위에서 하고 계십니다. 근데 어제는 한 분이 저희 단식, 제가 단식 중인 이 천막 바로 앞까지 오셔가지고 굳이 거기서 피켓 시위를 하시겠다고 버티시는 거예요. 주위에서 사람들이 설득을 해서 좀 다른데 조금만 멀리 가서 해달라고 요청을 했는데도 어, 말씀을 듣지 않고 그 자리에서 그렇게 버텼습니다. 근데 그분의 표정에서 어떤 게 보였냐 하면요, 정말 자기 홀로 이 차별금지법 제정을 추진하는 이 악의 무리에 맞서는 용감한 자라는 이 용기에 취한 표정이 보였거든요. 아마 여러분들도 그 표정을 아실 겁니다. 티비에서 박경석과 토론하던 이준석의 표정이었습니다. 이준석이 우리와 토론을 하고 싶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준석이 보여주고 싶었던 건 그거죠. 야, 너네 장애인이 뭐라고 말하면 뭐 토달 때 괜히 나쁜 사람처럼 보일까봐 말 못하고 있지? 나 봐, 나처럼 그냥 얘기해. 자기는 그걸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던 겁니다. 그 사람을 따라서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인터넷에서 그리고 오프라인에서 혐오 발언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게 용기입니까? 아닙니다. 이것은 무례함일 뿐입니다. 당연히 이준석의 사과를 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저는 이준석의 사과로 충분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건 그 한 개인의 무례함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반대 피켓을 들고 농성장까지 찾아왔던 그 사람이 다시 오지 않더라도 누군가가 또 다시 올 수 있다는 거, 이준석이 아니라도 누군가 똑같은 말을 또 다시 할 수 있다는 거, 우리는 지하철도 못타고 버스도 못 타는데 정작 그것에 화를 내기보다 내가 버스를 탈 때 다른 사람들이 귀찮아할까, 그걸 신경 써야 한다는 거. 그러면서도 우리는 내 눈앞에서 보이지 말고 꺼지라는 말을 들어야 한다는 거. 그래서 실제로 일터에서 쫓겨나고 주택임대를 거부당하는 이 현실! 저는 이준석을 넘어 국가가 우리에게 사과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차별받는 우리 모두에게 이 대한민국이라는 국가가 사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동지들 동의하십니까? 저는 이 나라가 이 지경이 된 데에는 차별금지법 하나 만들지 못했던 바보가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차별하지 말자는 거 반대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왜 차별하지 말자는 법을 만들지 못합니까? 차별과 혐오는 자기들이 다 싸질러 놓고 그 혐오와 차별의 일상을 사는 우리가 그것에 대항할 무기는 국회 안에서 깔아뭉개고 있습니까? 작년 십만 청원과 도보행진과 수많은 사람들의 염원으로 국회 안에 발의된 법안, 국회의원들 너네가 뭔데 그렇게 깔아뭉개고 앉아있습니까? 여러분, 저는 이 엉망진창인 정치를 부수고 차별금지법 기필코 만들고 싶습니다. 여러분 함께 싸워주시겠습니까? 차별받아온 우리가 이 세상의 주인입니다. 우리의 이름으로 평등의 역사를 씁시다. 누구도 배제되지 않는 세상을 가장 앞장서 열어왔던 장애인 동지들과 함께 이번 사월에는 차별금지법 있는 봄을 기필코 맞읍시다. 차별금지법 사월 제정 쟁취하자. 투쟁 고맙습니다.